올려다보면 끝없이 깊고 고요한 어둠 속에서 작은 별들이 반짝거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는 건 단지 빛일 뿐 그 속에 담긴 이야기까지는 보이지 않죠. 프랑스의 작가이자 조종사 생텍쥐페리는 이 보이지 않는 세계를 누구보다 깊게 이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새벽에 공기를 가르며 하늘을 날고 적막한 밤하늘을 홀로 지나며 세상을 보는 다른 시각을 얻었습니다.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는 전쟁과 인간의 상처 속에서 탄생한 작품입니다. 그는 이 책을 통해 눈으로 볼 수 없는 것들, 그럼에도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 조용한 목소리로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오늘은 생텍쥐페리가 남긴 그 한 문장을 사람의 마음과 삶의 진정한 가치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그는 단순한 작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실제 비행사, 그것도 위험한 항로를 가로지르며 수많은 생사의 순간을 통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회고록 인간의 대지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 위에 있을 때 나는 비로소 인간의 본질을 본다. 그는 사막 위를 나는 비행기 안에서 문명도 이념도 욕심도 모두 사라지고 오직 인간 그 자체만 남는다고 말했습니다. 위험한 비행 속에서 그는 사람을 지탱하는 건 결국 마음, 그리고 서로를 따뜻한 마음씨라는 걸 깨달았죠. 그는 삶의 의미를 겉으로 드러나는 성공이나 명예에서 찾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건 위험 속에서도 광활한 하늘 속에서도 자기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인간이 살아가는 목적은 자신이 맡은 작은 일을 통해 누군가에게 의미를 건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시선은 늘 보이지 않는 가치를 향하고 있었죠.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어린 왕자. 이 문장은 여우가 어린 왕자에게 알려주는 비밀이었습니다. 여우는 어린 왕자에게 길들여진다는 것, 누군가를 마음에 담아 사랑하게 된다는 것은 겉으로 보이는 형태가 아니라 두 사람의 보이지 않는 마음속에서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생텍쥐페리가 말하는 보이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랑, 책임, 신뢰, 진심, 존재의 의미입니다. 실제로 어린 왕자 속 여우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장미를 위해 보낸 시간이 내 장미를 그토록 소중하게 만든 거야. 눈에 보이는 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꽃을 위해 쏟아온 마음이 소중한 것입니다. 그는 사랑을 무언가를 갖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돌보는 책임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내가 길들인 것에 대해 영원히 책임이 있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겉으로 보이는 것만 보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그는 말합니다. 그런 것들은 모두 껍데기일 뿐이고 진짜 가치는 늘 보이지 않는 마음속에 있다고. 그는 말년에 실종되기 전까지 전쟁 속에서도 끝까지 비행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가 마지막까지 믿었던 것은 인간의 본질은 마음에 있다는 진리였습니다. 그의 작품은 모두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눈으로 보는 세상은 불완전하지만 마음으로 보는 세상은 진실하다고. 사람이 사람을 이해하게 만드는 건 말투가 아니라 진심이며 함께 보낸 시간이 존재를 특별하게 만든다는 것. 그는 인생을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오직 마음으로만 올바르게 볼 수 있다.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보이지 않는 것들이 인생의 핵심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당신이 보는 풍경이 평범해 보여도 그 속에는 보이지 않는 소중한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도 당신이 하는 일도 모두 마음이 닿는 순간 비로소 의미를 갖게 되는 겁니다. 오늘 하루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지 말고 그 안에 숨어있는 따뜻한 마음을 조금 더 느껴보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하루에도 보이지 않는 따뜻함이 조용히 스며들길 바랍니다. 하루를 바꾸는 단 한 문장, 우리명언 연구소였습니다. 사랑합니다.